롤에는 흔히 날먹이라 불리며 까이는 챔피언들이 있습니다. 다른 챔피언들의 경우 게임을 이기기 위해 라인전부터 운영 한타까지 머리 빠져가며 난리 부르스를 추는데, 컨트롤이나 운영 대비 성능이 좋아 드는 노력에 비해 성적이 좋은, 말 그대로 게임을 날로 먹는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별명들이죠. 그리고 여기 날먹하면 무조건 떠오르는 챔피언, 하지만 이제는 약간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는 챔피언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외형을 가진 암살자라는 인기가 없을 수 없는 컨셉으로 롤 초창기 주인공급의 인지도와 많은 사랑을 받은 챔피언이지만, 과거 진행된 라이엇의 암살자 관련 패치에 힘을 받고 날아올라 소환사의 협곡을 수많은 유저들의 피로 물들여버린 결과 과거만큼 괴랄한 성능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날먹이라 손가락질 당하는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 프레임에 갇혀버린 날먹의 악마가 있었으니 바로 사악한 칼날 카타리나입니다. 대체 왜 유저들은 카타리나를 날먹이라 하는 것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날먹이라 욕을 먹고 있지만 카타리나는 은근슬쩍 단점이 많은 챔피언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근접 암살자라 원거리 상대로 초반 라인전이 약하고, 동일한 근접 암살자 챔피언 상대로도 체급이 밀리기 때문에 이 렙, 삼 렙, 나아가 육 렙 깜짝 킬각을 날카롭게 잡지 않는 한 운영의 핵심이자 게임의 기본인 라인전 스노우볼을 굴리기 힘든, 생각보다 수동적이고 답답한 모습도 많이 느낄 수 있죠. 네, 라인전에서만 말입니다. 카타리나를 비롯한 날먹 미드 암살자 챔피언들이 하나같이 싸잡아서 욕을 먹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성장 고점이 높기 때문에 라인전에 약한 건 당연한데, 이걸 유저의 순수한 라인전 능력과 운영 실력이 아닌 고작 로밍에서 공짜kill 한두 개만 주워 먹어도 떡상해버려 상대하는 입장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라인전 구도가 부정당해버리는, 진짜로 게임을 날로 주워먹는 듯한 박탈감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죠. 물론 로밍이라는 행위 자체가 전략적인 움직임에 해당하고 성공적인 로밍을 위한 라인 형성과 로밍각을 보는 것도 엄연히 실력이기에 이를 통해 챔피언의 단점을 보완하는 것만으로 욕을 먹는 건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카타리나를 비롯한 로밍형 암살자 챔피언들의 경우 과거 성능이 좋을 때는 세부적인 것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심지어 라인을 밀고 당기는 롤의 기본 법칙마저 무시한 채 라인전을 스킵한 극단적인 로밍만으로도 쉽게 캐리해버리는, 물건 확인은 제대로 안 시켜주고 지 혼자 거래를 진행시켜버리는 중고거래처럼 협곡 상도덕에 어긋나는 그림을 너무 자주 보여주었다 보니 이런 모습에 허탈함을 느낀 유저들은 카타리나를 날먹챔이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에이, 그건 옛날에만 그랬던 거 아님?
맞아. 요즘 어떤 미친놈들이 라인 버리고 로밍을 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과거 미드 로밍 챔피언 암살자들의 전성기였던 십일 시즌을 제외하면 과도한 로밍을 막는 라이엇의 패치가 적용된 현재 협곡에서 라인전을 스킵하고 가는 로밍에는 엄청난 리스크가 따라오고, 이로 인해 카타리나의 날먹 요소가 많이 줄어들고 난이도는 올라가 이제는 날먹 챔피언 인식을 없애줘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니까요. 그러나 이 날먹챔 낙인을 지울 수 없는 요소가 하나 있는데, 이른바 날먹이라 불리는 장면의 임팩트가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카타리나는 암살자답게 성장 가속도가 높은 챔피언입니다. 스킬 레벨이 낮고 아이템이 없을 때는 딜이 별로 나오지 않지만 라인전 깡패 언니 오빠야들에게 눈치 봐가며 미니언 부스러기 주워먹다 갱이나 로밍으로 킬이나 어시를 주워먹으면서 템이 어느정도 갖춰지고 딜이 임계점을 넘어버리면 롤의 그 어떤 암살자보다 nuking 능력과 지속딜도 준수한 챔피언으로 탈바꿈해 이런 극단적인 구도 차이를 눈앞에서 목격한 유저들은 카타리나의 성장시 포텐이 기억에 오래 남을 수밖에 없죠. 뿐만 아니라 카타리나는 패시브 탐욕과 이 순보의 쿨 타임 초기화 메커니즘으로 교전 구도에서 킬을 쓸어담는 능력이 탁월해 성장의 가속도가 붙기 쉽고, 순간이동 판정인 순보의 우월한 기동력과 앞서 말한 괴랄한 데미지까지 얹어져 말 그대로 스킬 몇 개 안 눌러도 슈슉 슈슉 슉슉 하면 적들이 죽어있는 성장의 가속도가 붙는 시점부터 성장이 폭발하는 임팩트가 너무나 강력하다 보니 이러한 광경에 넋을 잃은 유저들은 날먹이라는 단어밖에 생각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에이, 그건 성장했을 때 이야기지.
맞아, 말만 쉽지 실제로 하는 건 어려운데 억까임.
사실 카타리나 유저들은 억울한 점이 많을 것입니다. 과거는 지표라도 압도적이었으니 할 말이 없지만 그렇게 안 먹던 너프도 여러 번 먹고 협곡도 바뀌어서 이제는 정말 컨트롤이나 운영 실력이 따라오지 못하면 살아남기 힘든 세상인데 아직까지도 날먹 꿀 빠는 유저 취급을 받고 있으니 억울함보다는 억까에 대한 짜증과 반감만 커져가는 상태죠. 그러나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인식은 아이러니하게도 과거의 영향을 아예 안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롤의 안 좋은 인식, 부정적인 인식의 대부분은 과거부터 차곡차곡 쌓여온 이미지라 봐야 합니다. 정글과 서포 유저의 실력과 대우가 좋아진 지금에도 백정과 도구라는 부정적인 인식은 여전하고, 지금은 너프로 성능이 많이 떨어진 챔피언도 전성기 당시 임팩트의 잔재로 사기챔 인식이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카타리나의 전성기는 잊혀지기 힘든 수준이었습니다. 앞서 말했던 요소들이 극에 달해있던 그 시절에는 매우 압도적인 성적에도 제대로 된 너프도 받지 않아 거의 일 년 가까이 일 티어 자리와 오피급 성능을 유지했으니 당시 유저들에게 새겨진 날먹 사기챔 인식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죠. 뿐만 아니라 날먹이라 불리는 챔피언들의 경우 너프 패치로 인한 성능과 난이도 상승의 스노우볼이 상당히 큰 편인데 너프 이후 올라간 난이도를 기본기와 숙련도, 즉 실력으로 감당하지 못하는 흔히 날먹만으로 티어를 올린 일부 유저들의 거품은 빠질 수밖에 없고, 이를 지켜보는 유저들은 날먹 유저 개인을 향한 비판보다는 그런 현상을 불러일으킨 챔피언의 날먹성에 주목할 수밖에 없으며, 이러한 유저들의 대립 속에서 일부 비매너 유저들의 플레이까지 더해지니 처음에는 매우 단순했던 날먹이라는 인식이 흐르는 시간과 함께 꼬여버린 이 엉켜버린 실타래가 완전히 풀릴 만한 시간이나 사건이 벌어지지 않는 한 카타리나를 비롯한 많은 챔피언들의 날먹 인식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카타리나 같은 날먹이나 사기챔 인식이 있는 챔피언들은 해당 챔피언을 직접 사용하는 유저가 느끼는 단점과 불편함보다는 상대하는 유저가 느끼는 불합리함이 더 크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옛날 오피급의 성능이 아니기에 단점은 더 명확해졌겠지만 이를 잘 모르는 유저들에게는 잘 드러나지 않는 게임에서는 임팩트가 큰 요소만 크게 보여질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님은 어느 쪽임?
맞아, 주장 확실히 하라고.
아, 카타야, 너는 게임 밖에서 볼 때가 제일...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